스텝 안녕하세요, 스텝입니다. 자, 이번 게임은 위메이드사의 신작 게임 미르M 리뷰입니다. 자, 이 게임은 음, 자체적으로 앱플레이어가 있어요. 그래서 컴퓨터로 게임을 하더라도 굉장히 렉 없이 부드럽게 음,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녹스나 엘디 플레이어 같은 어, 앱 플레이어로 게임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체 앱 플레이어가 있어요. 자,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모바일 게임입니다. 핸드폰에서 혹은 아이패드 같은 모바일 기기에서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이고요. 자, 저는 현재 컴퓨터로 게임을 구동한 상황입니다. 자, 제가 먼저 말씀드릴 거는 이 게임의 그래픽 퀄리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저는 처음에 미르엠에 대한 별 기대가 없었습니다. 네, 게임을 접속하고 나서 어느 정도 튜토리얼을 깨다 보니까 이 호랑이를 주더라고요. 이 호랑이 탈 것을 주는데 이걸 타, 타고 달리니까 와, 일단 호랑이가 굉장히 좀 뭔가 털도 그렇고 뭔가 표현이 괜찮아요. 그리고 움직임도 좀 자연스럽고, 그러면서 이제 필드에 존재하는 이런 바닥에 풀떼기라든지 이런 걸 이렇게 밟으면은 풀떼기도 이렇게 움직이고요. 그 전체적인 그래픽 배경, 여기 보시면은 뭐 나무라든지 나무도 이렇게 바람에 살랑살랑 움직이는 이런 표현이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이면은 이걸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이런 뭐 천따기도 이렇게 바람에 나풀나풀 흔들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저는 전체적인 그래픽 퀄리티는 확실히 이 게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 되게 잘 뽑은 것 같아요. 모바일 게임인 거를 감안하면은 이 정도면은 충분히 합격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미르엠의 전체적인 유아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리니지 더블유랑 너무 비슷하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일단 유아이에서부터 유아이의 배치, 캐릭터 레벨, 퀘스트, 채팅창, 그리고 이거는 말이 안 나오는데 이 위치 사수라는 기능이 있어요. 위치 사수라는 기능은 캐릭터가 뭐 움직이지 않게, 버튼을 눌러도 움직이지 않고 전투 중에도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약간 그런 위치 사수 기능인데, 요 위치, 이 버튼의 위치가 정확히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절전 모드, 카메라에 대한 요 정보까지 위치가 배열이 똑같아요. 그 다음에 뭐 메뉴, 오른쪽 위에 메뉴 버튼이 있는 건 뭐 대다수 게임에 많지만은 요것도 이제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는 공격 버튼과 행동 취소 이런 버튼까지. 자, 굉장히 유아이에서 많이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번에는 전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몬스터를 클릭을 하던지 아니면 여기 뭐 자, 자동 전투로 버튼을 누를 수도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카메라는 일 번 가장 넓게 사용하는 게 보통 이제 게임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게 보통이죠. 실제 떼쟁을 할 때도 이렇게 화면 넓게 쓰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래픽을 좀 더 감상하고 싶으면은 마우스 휠을 이렇게 위로 올리거나 아니면은 요걸 버튼을 눌러가지고 화면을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좀 더 그래픽을 감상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자, 보시면 전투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적 몬스터와 캐릭터의 일 대일 전투가 이렇게 이, 어, 진행이 되고, 일부 지역에서는 몬스터가 먼저 선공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다대일의 상황이 나오거나 아니면 유저들이 많이 뭉쳐있는 곳에서는 유저들끼리 이제 몬스터를 두고 다구리를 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자, 제가 선택한 클래스는 도사라는 클래스인데요. 지금 보면 이 대일을, 이 대일 다구를 받고 있는데 제 옆에 보면은 나찰이라는 캐릭터가 하나 있어요. 이 도사, 도사의 약간 핵심적인 스킬인데, 저는 요걸 보면서 그 웹툰 중에 네이버 웹툰 중에 신암행어사라는 웹툰이 있, 웹툰이 있습니다. 그 웹툰에 보면은 주인공 암행어사 옆에 그 약간 그 보디가드가 따라다니거든요. 그 산도라는 애인데 약간 그 캐릭터가 생각이 나요. 굉장히 좀 유사합니다. 앞에서 소환수가 음, 근접해서 탱킹을 서주고, 메인 캐릭터인 도사는 얘는 이제 칼을 들고 있긴 한데 멀리서 원거리 공격이 가능합니다. 장풍 같은 부적 같은 걸 날려가지고 원거리 공격을 사용하고요. 자, 그래픽, 스킬 그래픽은 굉장히 좀 간단해요. 조그맣습니다. 그렇게 크게 화려하지도 않고 어, 되게 좀 조그만 그래픽. 이런 게임은 이제 나중에는 집단 전투가 일어나기 때문에, 집단 전투 일어나는데 막 여기 뭐 핵폭탄 터지고 있어 하면, 있고 하면은 화면이 전체적으로 너무 지저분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래픽, 스킬 그래픽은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자, 도사는 이런 식으로 전투를 합니다. 나찰을 적에게 붙이고 뒤에서 원거리 공격으로 안전하게. 근데 몬스터가 처음에 도사를 공격을 하다가도 나중에 되면은 나찰이 어그로를 끌어가서 어, 조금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 나찰의 에이치피는 도사의 한 절반 정도?
제가 굉장히 강력한 보스 몬스터와 전투를 해봤는데 그 보스 몬스터의 공격에 좀 맞으면은 나찰이 지속시간이 되기 전에 죽습니다. 어, 나찰이 죽기도 하고요. 자, 스킬을 추가적으로 보면은 이 무공이라고 하는데, 자, 미르엠은 전체적으로 무협의 세계관을 따라가고 있어요. 뭐 나찰 소환술, 암연술, 뭐 저주술, 번뇌 요런 이제 기술들이 있고, 자, 무협에서 뭐 자주 나오는 그런 기술이라고 하면은 뭐 태극진법, 태극이라고 하면은 무당파 맞죠? 무당파가 사용하는 그런 약간 기술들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방어력과 마법방어의 증가, 도사는 약간 아군의 supporting이 가능한 클래스이기도 해서 회복술, 어, 이렇게 아군의 회복을 시켜줄 수도 있고요. 무극진기, 나찰 강화술. 자, 뭐 필살기라고 해서 무공이랑은 어떻게 다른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런 필살기라는 스킬들도 있습니다. 팔각장, 대부적술, 독무화, 만검귀종. 이게 무협 소설이나 이런 작품들을 좀 보면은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그런 기술의 이름들도 있고요. 자, 일단 스킬 그리고 도사의 전투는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게임에는 전사와 술사가 더 있는데 전사와 술사는 제가 지금 플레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도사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미르엠의 비엠 성장 디자인 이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게임은 아까 리니지의 유아이와 제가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쉽게 성장 디자인 또한 좀 비슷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자, 제일 먼저 화신. 이름은 멋있습니다. 화신. 변신이에요. 변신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굉장히 많은 이렇게 의복들이 있는데 사실 캐릭터는 똑같이 생겼어요. 캐릭터의 뭐 생김새는 이제 똑같습니다. 기본이나 고급이나 이렇게 똑같은데 이렇게 의상만 달라져요. 의상만 달라지고 일반, 고급, 보물, 이게 뭐 남 캐릭도 있고 여 캐릭도 있고 성물, 신물, 무림사조까지 있는데 확률이 극악입니다. 무림사조는 여기 보시면은 빨간 색깔 배경입니다. 근데 아까 뽑기에서 보시면은 무림사조는 들어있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뽑기가 힘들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변신이 있으면 펫도 있겠죠. 자, 이번엔 펫이라고 부를 수 있는 영물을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영물 일반 등급의 이 귀여운 돼지, 그리고 요 해달, 치킨, 이런 애들은 나름 뭐 귀엽게 생겼어요. 음, 귀엽게 생겼는데 이제 고급, 보물, 여기 넘어갈수록 애들, 얘네들이 이제 무슨 뭐 방사능 피폭된 것처럼 괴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얘네가 이제 치료를 받고 성물, 신물, 점점 이렇게 등급이 높아질수록 또 이렇게 그냥 이제 좀 간지가 나거나 혹은 예쁘거나 이런 식으로 좀 바뀌기 시작을 해요.
제가 있다는 걸 모두 날
일단 뭐 물론 변신도 뽑고 펫도 뽑고 하면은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겠지만은, 사실 이 뽑기라는 게 이미 리니지라든지 그런 다른 게임에서 굉장히 이런 똑같은 유사한 뽑기를 갖고 있는 게임들이 많죠. 그런 게임들에서 돈이 얼마나 들어갈지 우리는 거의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이 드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그나마 이 탈 것 중에 탈 것은 그렇게 크게 과금이 들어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보시면 탈 것 기린 패키지라고 있는데, 이 기린은 이렇게 선택 상자가 있어요. 오만 오천 원짜리로 어, 이 정도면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 기린이라는 탈 것은 또 간지나게 생겼습니다. 간지나고 이동속도도 제일 높은 편에 속하고요. 나중에 뭐 기린 여러 마리 뽑아가지고 합성을 해야 된다거나 하는 것만 없으면은 뭐 탈 것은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보시면은 도-, 보감이라는 이 컬렉션 장비 아이템을 강화해가지고 이렇게 등록을 하면은 캐릭터한테 스탯을 주는 이런 컬렉션 시스템과 거래소 시스템도 있습니다. 거래소가 있기 때문에 음, 과금을 크게 하지 않으실 분들은 그냥 적당히 쌀먹이라고 하죠. 캐릭터를 간단하게 육성을 하고 필드에서 자동 사냥을 돌려둔 후 나온 아이템을 거래소에 올려서 여기 보시는 뭐 금화, 금화를 얻을 수 있는, 금화를 얻어서 뭐 나중에 무슨 뭐 거래 사이트에 현금과 교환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쌀먹, 쌀먹으로 게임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무과금, 소과금은 또 나름의 즐기는 방법이 있으니까 미르엠도 굉장히 뭐 그래픽이라든지 뭐 이런 무협 세계관이 마음에 든다, 이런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미르엠 게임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